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낮은 자존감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낮은 자존감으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그럼 오늘 이 영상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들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할 텐데요. 두둥! 기대되시나요? 그런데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보지마세요. 자존감은요, 높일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존감을 찾으시기 위해서 이 영상을 같이 공유하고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말이냐고요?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이 있다는 것에 이미 어떠한 전제가 들어가 있을까요? 맞아요. 이미 자존감이 없거나 낮다라는 전제가 그 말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존감을 높인다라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이미 그 의미 속에 무엇이 담겨져 있냐 하면 나의 자존감은 이미 낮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고 그것을 너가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을 밑바닥에 깔고 있는 의미이죠. 자존감은 결코 어떠한 노력으로 인해서 높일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럼 지금 내 자존감이 바닥인데 노력을 통해서 높일 수 없다고요? 맞아요. 자존감은요, 노력을 통해서 높이는 게 아니라요, 인식의 전환을 통해서 자존감을 찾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안 되시면 같이 영상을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 잘생긴 사람은 공부를 못하기 때문에 자존감이 바닥을 향하고 있고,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외모가 변번치 못해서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어요. 건강이 좋지 못하신 분은 건강이 좋지 못함으로 인해서 자존감을 잃고 있고요. 그런데 공부를 못하던 사람이 공부를 잘하고 외모가 변변치 않았던 분이 다양한 노력으로 외모가 좋아지고 몸매가 좋아지고 건강이 좋지 않았던 분이 건강이 좋아지면 그것만으로 그러면 자존감이 과연 높아질까요? 우리는 그렇지 않은 것들을 너무 많이 현장에서 보게 되죠. 어, 저 친구는 예전에 공부 못해서 그랬는데 공부를 지금은 잘하는데 왜 저렇지? 지금은 훨씬 행복해져야 되는 것 아니야? 이러한 생각을 가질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요, 보통 그러한 분들이 공부를 잘하거나 외모가 좋아지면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만함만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그 사람이 못하는 것을 채워서 노력을 통해서 자존감을 높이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만약 그것을 원한다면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볼 필요가 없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의 교만함을 키워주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이 시간에 촬영하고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자존감을 높이는 것은요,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자존감은요, 인식 하나의 변화로 바뀌는 것이지 결코 더 많은 노력으로 바뀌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와! 노력 없이도 자존감을 높일 수 있다고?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많은 사람들이 이럴 거예요. 그죠? 일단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는요, 자존감의 문항을 내는 출제위원이 누구인지 잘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출제위원이 어떠한 생각을 갖고 이 문제를 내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런 생각 안 해보셨죠? 자존감의 문항을 출제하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셨나요? 안 하셨잖아, 안 하셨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자존감을 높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자존감이 낮다라는 표현에는 이미 분명히 어떠한 문제가 있고 그 문제의 점수가 낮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존감 문제를 내고 있는 출제위원의 생각이 무엇인지 우리는 그것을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그럼 누가 여러분들의 자존감 수준을 측정하기 위해서 문제를 내고 있을까요? 이걸 알면 이 영상의 반은 이미 해결된 거야. 이미 시간이 반이 왔다. 그죠? 자, 누가 내고 있을까요? 알고 있는 사람 손! 야, 지금 번쩍 손 들고 있는 사람이 없네요. 없어, 없어. 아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누가 시험을 내고 있는지를 얘기해 드릴게요. 자존감의 문제를 내는 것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누구냐 하면 자기 자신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 원!
자존감의 문제를 바꿔라. 문제 출제위원이 다른 사람이었으면 우리가 그 사람이 어떤 문제를 낼까 고민하고 어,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데 이러는데, 자존감의 문제를 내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자기 자신이라고. 그러면 어떤 문제를 내는 게 유리하겠어요? 그래요. 자기가 잘 풀 수 있는 문제. 그것을 자존감으로 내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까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 자존감의 문제를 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를 보면 외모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까? 다른 사람이 나를 보면 성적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까? 제가 어렸을 때 우리 그러잖아요. 제사 때 삼촌들을 만나면 삼촌들이 너 공부는 잘하냐 이런 것을 물어보니까 내 자존감의 기준이 성적이지 않을까? 대학교 때 이러잖아요. 내가 이제 미팅을 나갈 건데 상대방이 나의 외모에 대해서 보고 판단하게 되니까 나의 외모가 자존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자존감의 문제를 냈다라는 거죠. 그런데 자존감의 문제는 다른 사람이 내는 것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잘못 아셨어요. 다른 사람이 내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내는 거야. 그거 분명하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풀기 가장 쉽고 편안한 걸로 내셔야 돼요. 여러분들 외모가 좀 안 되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발랄한 성격으로 자존감의 문제를 내시고, 여러분들이 성적이 좀 안 되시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파이팅 넘치는 그 힘과 에너지, 이것을 자존감으로 내셔야죠. 여러분들이 못하는 다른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잘하고 여러분들이 즐거워하고 행복할 수 있는 것으로 자존감의 문제를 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존감이 쑥 쑥 쑥 올라가겠죠? 이제 여러분들의 자존감 오십 퍼센트 회복됐나요? 그런데 못생겼는데 외모를 자랑하는 사람이 있어. 공부를 못하는데 성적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고, 건강이 좋지 않은데 건강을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또 이해가 안 되네. 아니, 강사님이 얘기하는 것처럼 외모가 안 되는 사람이 그나마 공부를 잘하면 공부를 자존감으로 해서 나 자존감 높아라고 얘기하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외모가 못난 사람이, 못난 기준은 잘 모르겠어요. 못난 사람이 외모가 못났음에도 자기가 잘생겼다고 하는 건 그건 좀 아닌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여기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 이! 어, 벌써 두 가지밖에 없는데 이가 나왔어요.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 이, 자존감의 커트라인을 낮추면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는 그동안 구십 점 이상이 되, 되어야만 높은 점수를 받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육십 점 이상이 넘어야만 합격이라는 그런 일반적인 사회가 정해준 커트라인 안에 우리가 맹목적으로 쫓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자존감은 누가 문제를 낸다고요? 맞아요. 여러분들 자신이 자존감의 문항을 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까지는 다른 사람이 낸 것을 그냥 여러분들이 수동적으로 쫓았을 뿐이죠. 이제 그 문제를 버려버려도 돼요. 적어도 자존감만큼은. 다시 여러분들이 문제를 내는 거예요. 나의 자존감을 위한 문제 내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나마, 그나마 외모가 좀 되는데 이 되는 외모도 다른 사람보다는 좀 아니야. 이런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방법 이예요. 모든 사람이 구십 점 이상을 받아야 될 필요는 없고 모든 사람이 육십 점 이상 합격을 해야 될 필요가 없어요. 뭐에서는? 자존감에서는. 그럼 자존감에서 여러분들의 커트라인을 낮추시면 되는 거예요. 자존감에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를 결정하는 것마저도요, 다른 사람에게 그 판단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에게 판단 기준이 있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 옆에 거울이 있나요? 거울을 보세요. 그리고 판단하세요. 그래, 이 정도면 됐지. 끄덕 끄덕. 그러면 이미 여러분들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이 짧은 시간에 인식 두 가지를 바꿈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자존감은 이미 바닥에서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가 뭐였어요? 여러분들이 풀기 쉽고 여러분들이 행복해하는 것으로 자존감의 문제를 설정해라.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런 부분들 다 있어요. 그런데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왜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까처럼 여러분들 안에서는 분명히 있는데 다른 사람과 비교, 비교하니 늘 나는 그것마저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낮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에 연연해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자존감의 합격 커트라인조차도 다른 사람의 판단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인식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냥 여러분들의 거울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합격하면 여러분들의 외모는 이제 충분히 충분히 외부에 가서 자랑할 만큼 멋지고 예쁘고 정말로 당당한 외모의 소유자가 되는 거죠. 그런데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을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합격 여부를 판단하던 사람들이 내가 합격이라고 하는 순간 그 사람들조차도 아, 저 친구는 저것이 합격의 기준이구나, 나도 존중해줘야 되겠네, 그러면서 어느 순간 나의 합격 기준에 그 친구들도 쫓아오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나 잘생겼어 라고 얘기하면 어느 순간 다른 친구들이 어, 쟤는 좀 매력 있어, 잘생긴 것 같아, 이렇게 피드백하기 시작한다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한번 해보실래요? 노력이 아니라 인식의 전환이죠. 아셨죠? 괜히 그 커트라인만 높여놔서 높여놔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기죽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저도요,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컴플렉스라는 것이 세 가지나 있었어요. 이 컴플렉스 때문에 제가 거의 사회생활을 못했던 것 같아요. 뭔지 아세요? 맞춰보시죠. 혹시 아세요? 일단 외모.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정말 심했어요. 그래서 제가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여자친구를 한 번도 사귀어본 적이 없어요. 자신감이 없었죠. 두 번째, 가난. 저는 가난에 대한 컴플렉스가 엄-, 엄청 심했거든요. 그런데 열심히 살다 보니까 이것도 해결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음치. 제가 아까 사회생활을 제대로 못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노래도 이렇게 부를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이게 도망치기 바빴죠. 여러분들은 스트레스 풀려고 노래방 가잖아요. 저는 노래방 들어가는 순간 스트레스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노래방을 같이 안 갈까? 이런 고민으로 살았던 사람이죠. 자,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해결했을까? 여러분들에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바로 이거예요. 인식의 전환이요, 어떠한 노력보다도요 훨씬 더 나의 자존감을 빨리 높여주고 당당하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어때요? 여러분들 앞에 앉아있는 이 김진훈, 김진훈이라는 사람이 참 당당하고 자존감이 높아 보이죠? 맞아요. 조금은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이제 단 일 분만 투자하셔서 자신의 자존감의 문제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커트라인도 너무 높지 않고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수준 그 자체를 커트라인으로 설정을 해버리면 이미 여러분들은 자존감이 남들보다 높은 사람이 되는 거죠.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의 자존감과 이 영상을 보고 난 여러분들의 자존감은 분명 차이가 있을 거예요. 왠지 아세요? 이미 여러분들 안에 이, 어, 내가 인식을 바꿔야 돼? 어, 인식을 바꾸면 정말 달라지는 거야? 이러한 생각이 들고 있죠.
이거 경험담에서 나온 거예요. 누구 어느 책에서 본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한 인식 하나의 바꿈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자존감이 충분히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부족함 없는 그렇게 충분히 높은 상태로 업그레이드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얘기들을 주변 분들에게도 같이 해주세요. 요즘 낮은 자존감으로 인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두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어, 지금 너무 출제위원 생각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 문제, 그 출제위원이 어떻게 문제를 내는지 그 속성을 좀 알아야지. 근데 출제위원이 누군지 알아요? 바로 당신이라는 거. 당신이 문제를 쉽게 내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당신이 그 합격 커트라인을 충분히 충분한 선에서 설정해 준다 그러면 이미 당신은 충분히 멋있고 당당하고 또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꼭, 꼭 전달해 주세요. 아셨죠? 오늘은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말로 어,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잔잔한 느낌과 변화를 만들어내는 영상이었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